예, 이 집으로 가려면 이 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예, 다리 건너는 밑에 요 다리를 건너서 가는데 여기 구운천이 있는데, 야, 이렇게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운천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저기 보이는 저 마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이 도로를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우회전해서, 예, 이거 올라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수동면 수산리에 왔습니다. 이 길을 따라 올라왔고요. 요렇게 해서 틀면 여기서 한 충현산이요. 충현산 휴양림이 한 자차로 한 5분 정도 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산이요, 서리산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집 뒤로 이렇게 틀면은, 예, 철마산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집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예, 산이 이렇게 있고, 여기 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생겼고요. 요 밑에가 구운천이라고, 예, 천이 또 하나 흐릅니다. 요 밑으로, 예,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들깨 수확을 하니까 들깨 냄새가, 예, 진하게 느껴지네요. 이제 이 집 앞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고요. 지금 보이는, 예, 이 집입니다. 여기가 남양주시 수동면 수산리이고요. 예, 토지 면적이 135.97평이고 건물 면적이 57.19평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들어가는 도로가 이 집 땅이 좀 나와 있지 않나 그래 싶네요. 여기가 451-7이요. 지목이 대인데 18.6평이고요. 그리고 또 451-4번지가 지목이 대인데 117.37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앞에는 마당이 이렇게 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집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으로 해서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고, 예, 2층이 있고 이런 집입니다. 근데 이 집이 산을 이렇게 등지고 앉아 있기 때문에, 예, 이게 북동향입니다. 그냥 북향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왜냐하면 산 있는 쪽이 바라보면 남향인데 산이 이렇게 이제 경사가 있다 보니까 예, 햇볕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북향으로 이 동네 일대가 전부 다 예, 북향으로 앉은 집이 많고요. 동네 또 저 위로 올라가도 전부 전원주택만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 1층이요. 32.73평이고요. 또 2층이 24.46평입니다. 사용 승인은 2006년 8월입니다. 그리고 1층이요. 거실, 화장실, 창고, 보일러실이 있고요. 또 2층이 거실, 주방 및 식당, 화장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요 마당에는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 데크가 되어 있고요. 요렇게, 예, 요렇게 입구 올라가는 디딤석을 밟고 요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가 산 밑이라 좀 습한 것 같습니다. 근데 나무 데크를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예, 거실은 요쪽 이렇게 북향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 여기 나무는 이제 하나는 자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네 주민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사람이 사시다가 돌아가셔서 지금은 사람이 안 산다고 하네요. 예, 요렇게 되어 있고, 예, 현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 데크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옆집과의 담은 예, 경계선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예, 석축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당 앞에는 이렇게 옛날 창고처럼 되어 있는 이런 게 건물들이 길 앞쪽에 있는 거고요. 요것도 비닐하우스인 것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여기 건물 구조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 목구조입니다. 목구조 지붕 2층권이고요. 그리고 외벽이 비닐 사이딩입니다. 그리고 급배수 및 위생설비, 난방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고요. 임대관계는 없고 현재 이렇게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공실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입구가 이게 지목이 대지입니다. 여기가 451-7번지인데요. 이게 18.6평이 이렇게 예, 이 집 도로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451-4가요. 이 집입니다. 이 집인데 여기가 117.37평입니다. 이게 다 통틀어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대지이나 현황은 포장도로에 접하고 진입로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요. 이게 육안으로 정확한 위치와 면적, 인접 토지와의 경계 등은 별도의 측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2번 목록은요. 여기 지금 지목이 대지입니다. 근데 주택의 부지 및 정원, 주차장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요. 이거 역시도 정확한 위치와 면적, 인접 토지와의 경계 등은 별도의 측량이 필요합니다. 저 인접지와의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위치가요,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수산리 소재 가양초등학교 북서측 원거리에 위치하고요. 주인은 임야, 농경지, 단독주택, 펜션 등이 있는 그런 지대입니다. 그리고 교통상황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 버스 정류장이 있기는 하지만 빈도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반 교통상황은 좀 불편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황 북측으로 로폭 약 5, 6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요 바깥에 나가면 저기 포장도로가 아까 들어오는 입구 있죠. 거기 또 현황도로인 여기 들어오는 입구는 한 4m 내외의 비포장도로와 접합니다. 이 집에 들어오는 입구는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저기 앞에도 소나무가 큰 게 있었는데 현관 들어가는 입구라 벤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집과의 경계가 불분명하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알아보셔야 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이렇게 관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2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계단은 있고 내부 계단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집 뒤쪽으로는 이렇게 소나무가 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집 뒤에는 이렇게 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집 뒤에는 이렇게 예, 상가에 약간 산이 그렇게 아주 높은 산은 아닙니다. 약간 이렇게 좀 공터가 약간 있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집 주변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앞에는 이렇게 산들로 이렇게 빙 둘러쳐져 있습니다. 예, 집 바로 뒤에는 이런 풍경입니다. 예, 집 뒤에 저렇게 예, 산이 저렇게 있습니다. 근데 경사는 그렇게 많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집 뒤쪽이. 예, 뒤에가 이렇게 산이 바로 탁 경사가 짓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렇게 평평하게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이제 풀 같은 거 이런 게 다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까지도 다 평평합니다. 옆집도 그렇고. 예. 네, 이 집으로 해서 이렇게 돌이 깔려 있죠. 요렇게 해서 뒤쪽으로 해서도 요렇게 데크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예, 집도 뒤로 들어가는 이쪽입니다. 요 뒤에는 이렇게 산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데크가 넓게 예, 만들어져 있고, 밑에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데크가. 예, 약간 올라오는 1, 2층 집입니다. 산 밑에. 예, 옆집과의 담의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도로를 따라서 쭉쭉 올라가도 예, 전원주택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집 바로 앞에 이렇게 구운천이라는 예, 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물이 굉장히 깨끗하죠. 산이다 보니까 전부 다 예, 깨끗한 것 같아요, 물이. 예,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이 서리산이고요. 또 이렇게 보이는 예, 저기 산이 지금 도로 닦고 있는 저 산이요. 예, 철마산입니다.
이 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2006년에 1억 8천 단독이 하나 거래된 게 있고요. 이 집은 2010년에 2억 5천에 거래 사례가 있네요. 이 주변은 거의 다 토지들 위에 집을 진 그런 동네이네요. 토지 거래가 많습니다. 일대는 가평군이고요. 물건지는 여기이고 남양주, 구리, 하남, 서울, 의정부입니다.